이제 안방 역시 알았죠? DRF 변기와 하수 배관 누수수리입니다. 하수 배관은 한 군데, 여기 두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, 그리고 저쪽에 안쪽에 세 군데 처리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변기는 여기 한 군데입니다. 계속 물내는 테스트 하는데요. 이제 누수되는 것 없습니다. 저기는 작업이 어려워서 한 분기 뜯고 작업을 했습니다. 이제 누수로 인해서 천장 제품 오염과 전등 손상되었습니다. 이제 누수 물 새는 거 없습니다. 이제 물 새어나오는 거 전혀 없습니다. 예. 누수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.